마조 스님이 백장 스님하고 이렇게 같이 가시다가 포행을 하시다가 개천에서 오리가 끼르르 하고 놀라서 하늘에 날아갔어요. 그 광경을 백장 스님하고 스승인 마조 스님하고 백장 스님이 귀로 듣고 눈으로 확인했어요. 한참 포행을 하시다가 마조 스님이 백장 스님 코를 그냥 냅다 그냥 잡아 당겨버렸어요. 말은 안 해도 그 어른들 살림살이는 아주 성성하고 역력한 겁니다. 스승이 그냥 느닷없이 그냥 포행하다가 코를 두 손가락 잡아서 비틀어 버리니까 제자인 백장스님은 깜짝 놀라고 소리를 질렀어요. 백장스님이 지른 소리나 기러기가 개천에서 마조스님하고 백장스님 갔는데 놀라서 도망가는 소리나 두 소리가 아니에요. 둘이 아닌 소리를 가르쳐 준 겁니다. 그러면 우리는 내 이웃하고 모든 눈앞에 보이는 살림살이가 둘이 아니라는 걸 보여준 겁니다. 그것 모르면 세상 살고 중노릇하고 뭐 해봐야 아무 의미가 없어요. 그러니까 여기에 빗대서 동판은 본래 내가 가지고 있는 아름다움의 극치, 그것을 저렇게 시로 읊혔어요.